안녕하세요. 직장인프랭 주식입니다. 금일 촬영할 영상은 기관 수급이 연속적으로 들어오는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제는 기관 수급이 연속적으로 들어오는 종목에 어, 답이 있고 주가 상승으로 이어진다는 전제하에 어, 해당 종목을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솔리드입니다. 중형주고요. 어, 종합하면 주식창은 어, 정지하면서 어, 한번 살펴보시고요. 수급부터 보면요. 기관이 연속적으로 일월 사일부터 지속적으로 밀고 들어오고 있고 수급이 계속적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외국인도 일월 십칠일, 일월 이십사일 어, 대량 매수를 한 것을 볼 수 있고요. 어, 차트 보시면 솔리드 같은 경우에 지금 거래량이 계속 증가하면서 마지막에 수급 피뢰침을 보인 것으로 보이고요. 이때 조정이 일음봉, 이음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줄고 그리고 기관, 기관 수급이 유지가 된다면 한번 공략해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기사도 보시면 어, 비중확대 적기에 판단되고 그리고 올해 이익 성장세가 어, 뚜렷하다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네트워크 투자 확대 소식에도 영향을 끼치는 종목이고요. 매출액과 영업이익도 꾸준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형주에 속해 있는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기관 수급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어, 마지막에 일월 이십사일에는 프로그램도 막판에 관리해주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자, 기관 수급 계속 좋은 걸 볼 수 있고요. 기관 수급이 유지되면서 혹시 조정이 나온다면 한번 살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형주기 때문에 소형주나 중형주보다는 좀 움직임이 덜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기사는 좋습니다. 에이비엘 바이오, 자, 상사 이후 최대 규모 기술 이전 계약이라는 내용이 있고요. 일조 이상 기술 수출, 빅파마와 논의 중이라는 기사입니다. 음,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어, 바이오 기업, 기업이기 때문에 영업이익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중형주에 속하는 더존 비즈온입니다. 더존 비즈온 같은 경우에도 자, 기관 수급이 일월 구일에 한 차례 들어왔고요. 그리고 최근에도 삼 일 연속으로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자, 이 기업은 외국인도 같이 밀고 들어오고 있는 종목이고요.
음, 쭉 수급, 수급을 바탕으로 주가가 상승한 상승 초입에 해당되는 그런 종목으로 보입니다. 거래량은 수급 이음봉 잘 지금 형성이 됐고요. 음, 수급 비대칭과 도지 캔들이 이쁘게 형성이 됐습니다. 자, 월요일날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지켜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해당 기업은 에이아이하고도 엮여 있고요. 그리고 어, 어, 때문에 어, 에이아이 도구 성과 기대감에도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도 지속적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유니테스트입니다. 유니테스트 중형주에 속하고요. 유니테스트 같은 경우 자, 기관 수급을 보시죠. 기관 수급이 쭉 증가하고 있고 외국인 수급도 해당 종목은 좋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를 바탕으로 쭉 주가가 상승해서 어, 상승은 고점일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어, 어, 자, 거래량이 줄면서 조정을 보이고 있는 이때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긴 하지만 어, 주가가 고점 부근이라서 조금 조심하면서 접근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유니테스트, 에스케이하이닉스, 어, 에이치비엠포랑 연결이 되어 있고요. 어, 내달 새 장비 고객사 도입한다. 자, 유니테스트 국내 테스트 장비 업체의 수, 수혜를 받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좀 개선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디아이입니다. 중형주에 해당되고요. 디아이 같은 경우에도 차트 보면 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유니테스트랑 같은 섹터로 묶여서 좀 증가를 하고 있고요. 네, 십이월 말부터 기관이 쭉 매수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디아이도 에이치비엠포랑 연결돼 있는, 있고요. 자, 육 일 전에는 육십이억 규모 반도체 검사 장비 공급 계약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매출액 영업이익이 꾸준히 나오고 있는 기업입니다. 다음은 엘에스에코에너지입니다. 중형주에 해당되고요. 엘에스에코에너지도 기관이 쭉 매수를 보이다가 일월 십칠일 날 좀, 어, 다소 조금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이전 수급을 훼손하는 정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최근 삼 일간 다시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다시 관심을 가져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이전에 디아이나 유니테스트보다는, 어, 상승 삼 파 부분에 있는 종목인 것 같고, 그리고 거래량 증가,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기준봉 다음에 거래량이 줄어든 모습이라서 해당 종목도 좀 관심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센터랑 엮였죠. 때문에 상승 모멘텀은 지속될 걸로 보이고요. 또한 엘에이 산불과도 연관이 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 잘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유진테크입니다. 대형주에 속하는, 어, 유진테크는, 어, 기관이, 어, 매수를 최근에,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동안 연속 매수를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도 그렇게 높은 상승을 시작한 지 그렇게 오래된 느낌은 아니라서 혹시나 이때, 음, 조정을 보인다면, 어, 매수 관점으로 한번 관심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티에스엠씨하고도 엮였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도 엮였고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음 포스코 인터내셔널입니다. 어, 대형주에 속하고요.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어, 기관의 수급이 정말 많이 들어왔고요. 최근, 어, 지난주 금요일에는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가 들어오면서, 어, 주가를 좀 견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때문에, 어, 외국인과 기관 수급이 유지되면서 혹시 거래량이 조정을 보인다면, 어, 관심을 한번 가져보셔도 될 것 같고요. 어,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엘엔지하고 엮였기 때문에 자, 트럼프 엘엔지, 어, 사업하고도, 어, 연관되어 있는 종목이라서 상승 모멘텀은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매출액과 영업이익 꾸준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중형주에 속하는 아모레 G입니다. 아모레 G도 자, 보시면 기관의 수급이, 어, 쭉 연속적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연기금이 지속적으로 주식, 어, 쭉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차트 보시면, 어, 거래량이 증가하고 나서 이제 거래량이 줄면서 조정을 받고 있는 부분이고요. 어, 기관은 매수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좋은 기사와 함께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자, 다이소에서도 아모레 퍼시픽은 좀 인기를 끌고 있고요. 최근 화장품 수출도 계속적으로 잘 나오고 있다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음 한전기술입니다. 중형주에 속하고요. 네, 한전, 어, 원전 데이터 센터에 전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원전의 그런 집중도가 좀 높은 편이고요. 기관, 기관 연속적으로 들어오고 외국인도 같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웨스팅하우스하고 한전과의 원전 지자재 지재권 해결했다는 소식과 함께 최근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어, 상승을 좀 많이 한 느낌은 들지만 그래도 힘이 좋기 때문에, 어, 계속 추적 관찰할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영업이익하고 매출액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엔씨 에너지입니다. 다음은 소형주고요. 지엔씨 에너지고요. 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어, 좋고요. 특히 기관의 수급이 좋습니다. 에이아이 인프라 그리고 뭐 이런 걸로 해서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꾸준히 한번 지켜볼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매출액하고 영업이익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온 시스템입니다. 자, 중형주고요. 한온 시스템도 기관의 수급이 좋기 때문에 꾸준히 한번 지켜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